돈을 벌고 싶니? 예. 부자가 되고 싶니? 예. 오케이, 거기까지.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삼호개발이라는 종목 한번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호개발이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뭐 수주 기대에 따라서 주가가 좀 급등을 했는데 뉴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삼호개발이 뉴스가 났는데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수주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삼호개발은 과거에 어, 서부 간선 지하차도 민간 투자사업 건설공사에서 토구, 토공구 구조물 공사와 터널공사 두 구간을 수주한 전력이 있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정부가 상습 교통정체 구간인 서울 강남에서 경기 화성 동탄 부분을 지하화하겠다는 계획을 밝혀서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해서 삼호개발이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일단 뉴스는 뭐 정부에서 진행하는 좋은 뉴스가 발표가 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어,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지금 이틀 동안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금요일장에 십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 월요일장에 십삼 퍼센트로 마감을 하면서 이틀간에 대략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주가가 올랐는데요. 저점 대비해서 이렇게 양봉이 크게 발생을 했고, 거래량도 어, 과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큰 폭의 거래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을 주는 단계에서 저점을 매수하면 삼호개발 단기적인 기술적인 반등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금요일장에는 거래대금이 보시면은 천사백억, 그리고 오늘 천이백구십억가량 터지면서 이 일 동안 거래대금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터졌거든요. 대략 한 이천, 뭐 한 칠백억 정도, 어, 거래량이 터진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과거에 삼호개발이 여기 이제 대략 한 칠천구백오십 원 정도 자리가, 어, 직전에, 어, 고점 자리를 찍고 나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그 최고점 자리인 칠천구백오십 원을 터치하러 가는 그런 모습인데요. 혹시라도 지금 삼호개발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직전 고점 자리였던 칠천구백오십 원 자리를 매도 포지션을, 어, 잡아야 되는 자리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래량이 상당 부분 많이 터졌고요. 과거에 칠천구백오십 원 자리 터졌던 그 거래량보다도, 어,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이 자리를 터치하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호개발의 기업 개요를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피비알은 영 점 육구, 퍼가 팔 점 일일로 어, 기업의 가치보다 주가의 위치가 상당 부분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현재 유통, 유통되고 있는 주식 수가 천사백만 주로서, 어, 굉장히 좀 작은 주식 수가 좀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대주주가 대략 한 삼십칠 퍼센트, 자사주 포함하면은 대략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의 지분이 좀 묶여 있고요. 동사는 전문 건설업체로서 고속도로 및 국도, 도로공사, 지하철공사, 항만시설공사 등 국내외 주요 토목공사와 교량 시공에 참여를 하면서 건설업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천오백억 정도의 연간 매출액이 삼천육백억 정도 나면서, 어, 실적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상당 부분 되게, 어, 낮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잘 내고 있고요. 지금 사내 유보율과 부채 비율도 없어가지고 재무상으로는 굉장히 탄탄한 우량한 회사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재무 추이를 보시면은 뭐 분기 실적이라든지 연간 실적 또한, 어, 꾸준하게 매년 영업이익을 발생하고 있고 돈을 잘 벌고 있는, 어, 기업의 운영을 장사를 잘 하고 있는 기업으로 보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삼호개발이 주가의 흐름이 뭐 지금 상장한 이후에, 어, 지금 가장 고점 자리 말고 이건 너무 옛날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천십칠 년, 이제 이천십팔 년에 와서 여기 칠천구백오십 원짜리가 좀 의미 있는, 네, 고점 자리로 보여지고요. 지금 이제 이 일간 이렇게, 어, 양봉을 뽑아주면서 윗꼬리를 좀 달고 있거든요. 윗꼬리를 달고 있다라는 소리는 누군가가 주식을 매도한다라는 소리를 볼 수도 있겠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칠천구백오십 원 한번 터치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삼호개발 수급 한번 보게 되면은 뭐 외국인과 기관 뭐 이렇게 보시면은 기관 쪽에서 투신해서 지금 이렇게 어, 물량이 조금 들어왔어요. 어쨌든 기타 법인과 좀 투신해서 물량이 약간 들어왔으니까 얘네들도 좀 돈을 먹으려 들어왔겠죠. 어, 단기적으로 조정을 주면 충분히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면서, 어, 좀 어느 정도 단타적, 단기적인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 어, 분봉상에서 차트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오늘도 이렇게 종가 관리를 하는 모습, 네, 누군가가, 어, 주가를 관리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시가와 종가는 개인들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의도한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종가 관리를 하면서 주가의 움직임을 조금 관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분봉상에서 봤을 때 가장 제가 봤을 때 의미 있는, 어, 지지라인은 여기 이제 오천구백오십 원짜리예요. 오천구백오십 원짜리 주가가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가정하면 충분히 이렇게, 어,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요. 일단 오천구백오십 원이라는 자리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호개발, 어, 내일부터 한번 관심 종목에 두시면서, 어, 해당 종목이 어떻게 좀 움직이는지 좀 지켜보시고요. 지금 일 차 매수가 가능한 자리 일봉상에서 보이는 육천이백오십 원 정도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어, 상당 부분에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요 자리 저항 라인, 네, 요 자리가 저항이 받는 그런 라인이니까 주가가 내려오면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 차 매수 오천구백오십 원입니다. 분봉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한번 주가가 상승했잖아요. 그래서 오천구백오십 원을 이 차 매수로 생각을 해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떨어지는 대로 주가를 밑에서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분할로 매수를 해서 접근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어제와 오늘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매수를 잡는 자리가, 어, 주가가 떨어지려고 하면 대략 한 구 퍼센트 정도 주가가 좀 하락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구 퍼센트 정도 주가가 하락할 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는 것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가가 지금 상당 부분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조정을 주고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정을 줄 때 저점에서 매수를 해보자, 이렇게 한번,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관련으로, 어, 수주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 삼호개발이라는 종목 거래량 터지면서 돈이 들어왔으니까요. 오늘 급등주 단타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 어, 단기적으로 투자, 어, 종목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삼호개발 제 영상 보시면서 주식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